서브우퍼는 일반 스피커로는 재생할 수 없는 극저음을 내는 스피커 유닛이다. 다른 스피커 유닛과는 분리되어 있고 별도의 인클로저를 사용합니다. 대부분 서브우퍼는 아무리 못해도 6인치는 넘으며 8인치에서 15인치까지의 사이즈를 가장 많이 이용합니다. 극장이나 영화관에서 가슴을 울리는 소리는 거의 서브우퍼 소리에 해당합니다. 이 말인즉슨 서브우퍼 세팅으로 현장감 넘치는 사운드를 느낄 수 있다는 것이다. 음악에서도 북이나 현악기의 배음 역시 극저음 대역이 존재하기 때문에 서브우퍼 유무에 따라 전혀 다른 소리로 들린다. 이것의 반증으로 서브우퍼 없이 듣는 소리는 뭔가 박진감이 빠진 듯한 소리로 들린다. 잘 세팅된 서브우퍼의 경우 서브우퍼의 존재가 그렇게 드러나지 않으며 메인 스피커가 재생하지 못하는 극저음까지 평탄하게 재생하기 때문에 음악 청취나 영화 관람 등에 있어서 그 음악, 영화에서 표현하고자 하는 것들을 제대로 즐길 수 있게 된다. 일반적인 아파트 환경에선 보통 서브우퍼 설치를 꺼리게 되는데요. 이유는 보통 층간소음의 이유와 더 많은 저음을 원치 않는 등 여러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근데 서브우퍼는 오디오에서 상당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단순히 저음만 크게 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서브우퍼를 권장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오디오에 보통 사용하시는 스피커 사이즈가 bookshelf 스피커라면 대부분 4인치, 5.25인치, 6.5인치일 겁니다. 서브우퍼가 필요한 이유는 단순히 쾅쾅거리는 것보단 대부분 bookshelf 스피커는 곡에 포함된 정보량의 저역하한까지 재생이 불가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지 간접적으로 체험시켜드리겠습니다.
Now usually I tend to be the one you have to tell. Slow down. But this time I see that I just can't be doing 100 miles. I see him almost every day, and he makes me feel some kind of way. And I'm so scared, 'cause it feels like one of those days that I've been told about. They said, your stomach, you feel so anxious, so anxious. When your heart beats a little faster and your palms are sweaty when they come around. That's how you know that you're in love. But the same thing that makes you laugh can make you cry.
어느 정도 체감하셨나요? 실제로 S를 선호도 점수나 여러 주관적 평가 리뷰어들을 보시면 저음이 가장 많이 언급도는 선호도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칩니다. 이 정도로 저음엔 청감상 가장 큰 차이를 줍니다.
서브우퍼를 메인 스피커와 밸런스 맞춰서 사용하면 훨씬 큰 체급의 스피커를 더 적은 공간으로 사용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개의 서브우퍼를 잘 이용하면 오히려 위상과 room error를 극복할 수 있다. 잘 배치하면 다른 방법 없이 dip과 booming을 잡을 수 있는 방식이다. 방의 거의 모든 지점의 저음이 평탄해지므로 청취 지점을 늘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러면 더 이상 뻥튀기 된 저음이 방 외부에 무음되지 않으므로 층간소음이 오히려 줄어든다. 서브우퍼의 종류는 크게 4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1. 밀폐형 2. 포트 3. 패시브라디에이터 방식 4. 포스캔슬링 방식 총 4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밀폐형은 말 그대로 바람 나오는 구멍이 아예 없는 enclosure 타입을 말합니다. 밀폐형은 다른 타입보다 기본적인 group delay 반응이 빠릅니다. 즉 저음의 속도가 빠릅니다. 정밀한 저음을 재생함으로 훨씬 깔끔한 저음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경우 음악이나 작업 용도 등에 선호되는 타입입니다. 또한 room gain 받기에도 다른 타입에 비해 좋습니다. 그리고 밀폐형의 가장 큰 장점은 저음 roll-off가 linear하게 떨어집니다. 또한 25Hz 미만 subsonic 대역에서 다른 타입에 비해 매우 강력한 재생 능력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로 포트형입니다. 포트형은 enclosure에 바람이 나가는 구멍이 있는 타입을 칭합니다. 포트형은 우퍼의 최저공진 주파수보다 아래 대역의 소리를 포트가 공명시켜 우퍼가 정상적으로 재생할 때의 음량 정도로 키울 수 있다. 즉 포트의 튜닝 주파수까지는 평탄한 응답 특성을 얻게 되고 다른 타입에 비해 강력한 음압을 자랑한다. 하지만 최저공진 주파수 이하의 주파수 대역은 음량이 급격히 떨어져 거의 재생이 되지 않는 수준이 된다. 그리고 다른 타입에 비해 더 큰 enclosure 부피와 포트와 벽 간의 거리 영향으로 인해 배치가 까다로워진다. 그리고 공명의 도움을 많이 받는 타입의 한계상 저음의 속도가 가장 느리다. 이런 특성으로 인해 우리나라의 아파트 환경에선 그다지 좋은 선택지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로 패시브라디에이터 방식입니다. 패시브라디에이터 방식은 포트 방식에서 포트 대신 진동판을 달아둔 형태다. 여기서 진동판은 완전한 드라이버가 아니라 voice coil과 자석 등의 구동부가 전혀 없는 말 그대로의 진동판으로 passive라는 이름답게 우퍼가 후면으로 방출하는 에너지를 받아 진동하여 저역을 재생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저음부를 모사하는 효율이 뛰어나기 때문에 작은 스피커에서 저역을 확장하기 위한 용도로 많이 사용한다. 패시브라디에이터 방식은 보통 소형 서브우퍼들이나 소형 블루투스 스피커에서 자주 사용하는 방식으로 과거엔 꽤나 사용되었지만 최근 제조사들은 크게 선호하지 않는 타입이며 최근에는 REL 어쿠스틱스사 외에는 크게 사용하지 않는 타입이다. 네 번째로 포스 캔슬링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force cancelling이나 수평 배향형, 도스형, dual opposed 등 용어가 다양하다. 저는 일단 force cancelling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밀폐된 공간 안에 서로 마주보는 유닛이 반대 방향에 설치되어 진동 상태가 일어나 공명이나 공진이 인클로저에서 발생하지 않아 매우 깔끔한 저음이 재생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최근에 KEF KC 우퍼나 SVS 3000 마이크로 등 force cancelling을 출시하는 브랜드가 하나둘 생겨나고 있습니다. 밀폐형의 장점은 갖고 오면서 더 낮은 외율을 보여주는 게 장점입니다. 이 네 가지 중에 뭘 사야 할까? 고민이신 분들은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작은 방이거나 PC파이 또는 multi-sub를 할 계획이 있다면 밀폐형으로, 영화를 많이 보고 거실이나 큰 공간을 울려야 한다. 그러면 포트형을 가세요. 음악성에 정말 집중하고 싶다 그러면 force cancelling을 가세요. 패시브라디에이터 방식은 공간이 정 안 나오신다면 가세요.